안녕하세요. 충청도에 사는 고등학생 아이를 둔 50대입니다. 최근에 우리 집 아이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으로 저를 놀라게 했는데요. 제가 막 키운 적이 없는데 아무리 오래 고민해봐도 아이에 대한 고민에 잠이 오지 않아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건 저번 달의 이야기인데 아이가 생각 없이 11층 아파트 베란다에서 쓰레기를 투척했는데요. 유통기한이 지난 우유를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던졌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게 사람이 맞았으면 큰일 났을 텐데 차가 맞은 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파트 방송에서 경찰 조사로 넘어가기 전에 일을 해결했으면 좋겠다 라고 방송이 계속 나오길래 어느 집 초등학생이 그랬나 싶었는데 그 방송을 들은 우리 집 고등학생이 겁에 질려 자신이 한 짓이라고 고백하는데 제가 뒤로 넘어질 뻔했습니다. 낮에 차 천장에 떨어진 우유팩이 땡볕에 하루 종일 눌러붙어 단순히 닦아서 끝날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차주에게 사과드리고 변상도 해드렸는데 외제차라 정말 등골이 휠 뻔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공부를 못하는 애도 아니고 단순히 스트레스가 가득해서 이렇게 행동을 할 만큼 범주가 벗어난 아이도 아닌데요. 뭐가 부족해서 그랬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시간이 더 지나기 전에 아이와 이 부분에 대해 대화를 하고 싶은데요. 내 자식이지만 무슨 생각을 어떻게 해야 이렇게 행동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사연 속 고민 잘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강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마인드 전문 강사 장건영입니다. 사연자님도 굉장히 놀라셨겠지만 큰 사고가 나지 않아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연을 들으면서 사회자님께 하나 질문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사연자님의 자제분이 우유팩을 던지는 그 순간 누군가 맞아서 피해를 보거나 물건이 파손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당연히 아닐 것 같아요. 만약에 피해를 보는 다른 사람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다면 우유팩을 바깥으로 던지는 행동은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여기서 한번 정리하고 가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처럼 생각하는 과정은 눈에 보이지 않고 그에 따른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사고를 잘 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대로 일을 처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고를 하는 것과 배려를 하는 것은 한 선상 안에 있습니다. 배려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한 번 더 살펴보고 생각해보는 사고인데요. 다소 부담스러울 때도 있고 때론 손해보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만 배려를 위한 사고를 반복한다면 자신의 주위뿐만 아니라 본인에게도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평소에 저를 봐도 다른 사람을 살피며 사고를 하고 행동하는 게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남을 배려하는 사고에 대해 함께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을 생각하다 보면 삶의 폭이 아주 넓어지고 깊어지며 행복해질 수 있는데요. 몇몇 사례들을 통해 하나씩 짚어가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지인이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지인분은 결혼한 지 한 2년쯤 되신 분인데 나는 오늘 남편과 이혼을 이야기하려 한다 라는 말을 해서 굉장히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어머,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실까요?
지인분이 여자분이신데요. 맞벌이로 일을 하고 있었고요. 남편분이 굉장히 밖에서는 선하고 인정 넘치는 사람이셨지만 집에서는 좀 어렵게 하는 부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지인분이 임신 중이신데 전부터 집에 돌아오면 거실 테이블이 항상 과자나 캔같이 남편분이 먹으신 음식이 그대로 있곤 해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퇴근하고 집에 왔더니 컴퓨터 방에서 나와 배고프다고 밥 차려달라는 남편 보고는 다시 시어머니한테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진짜 해도 너무하네요. 많이 힘드시겠어요. 결혼해서 가정을 꾸려가는 것은 아내와 남편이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남편분이 아내를 배려하는 마음이 조금 부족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2년이면 길다면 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벌써 남편과 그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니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가 아닌가 싶네요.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 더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남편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대화를 피하기만 하고 본인의 입장에서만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내를 배려하지 않는 사고는 결국 이 부부를 헤어질 수밖에 없는 결과를 가져다 주는 거죠.
네, 저도 가정이 있고 또 아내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 답답한 마음이 드는데요.
자신의 세계에서 자신의 시각만 고수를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이 남에 대해 소홀히 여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쪽으로 결정을 내리게 되죠. 이렇듯 특별하지 않지만 소소한 사람들의 삶 속에서도 피해를 끼치는 행동은 우리 주변에서도 자주 만나볼 수 있는데요. 혹시 사회자님은 들으시면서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저도 최근에 뉴스를 통해서 만취 상태로 음주운전을 해서 차 19대를 파손하고 또 난동을 부려서 실탄을 쐈다는 기사를 보고 충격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강연자님도 이 뉴스 보셨죠?
네, 저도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 이 청년은 겨우 20대였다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이 이야기를 풀어드리자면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여 19대의 차를 파손시키고 결국 경찰이 차 바퀴에 실탄을 쏴 제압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도 사건인데 한 기자가 한 질문이 쇼츠로 많이 떠돌고 있죠?
네, 그 부분도 준비해 봤는데요. 이 질문들이 이 사람이 어떻게 하다가 이런 사고를 하게 되었는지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질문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질문들은 이러한데요. 도망치려고 주차장에서 난동 부리신 거예요? 그렇게 하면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총소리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번엔 안 붙잡힐 줄 알았어요? 라고요.
가해자는 뭐라고 대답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가해자는 묵묵무답으로 일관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제3자의 입장에서는 기자의 정곡을 찌르는 질문들이 속 시원하게 느껴지는데 저 사람은 정말 안 붙잡힐 거라고 생각했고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모르고 한 행동이었겠다 싶어요.
기자가 질문한 것처럼 생각을 했다면 저런 행동을 하지 않았을 텐데 결국 가해자는 여러 사람에게 피해만 입히고 본인도 법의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배려가 없다. 이것은 단순히 그 사람이 못됐다 혹은 정이 없다 이런 평가적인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행동 하나가 나비 효과를 가져오듯이 본인 포함 주변을 다 불행하게 만들기 때문에 꼭 사고를 통해 배워가야 할 점입니다.
네, 강사님의 말씀하신 부분과 같이 나만 생각하는 사고, 즉 배려가 없는 사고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기만 하는데요. 그렇다면 배려가 있다면, 그런 배려를 사고할 줄 안다면 다른 사람에게 이롭게 하는 사고의 예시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남을 배려하는 사고를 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목숨을 구한 작은 선행 이야기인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보트를 가진 한 사나이가 있었는데요. 여름이 끝나자 그는 배를 보관해두려고 땅 위로 끌어올렸는데 배 밑에 작은 구멍이 하나 뚫려 있었다고 해요. 그는 어차피 겨울 동안에 배를 육지에 놓아둘 것이므로 내년 봄에나 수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그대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저도 보통은 미리미리 일을 처리하기보다는 미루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서 왜 내버려 두는지 이해가 되네요. 그러고선 어떻게 되었어요?
그해 겨울이 오자 그는 작은 구멍에 대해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지저분한 외경이 거슬려 페인트공을 시켜 보트에 페인트를 새로 칠하게 했어요. 이듬해 봄은 유난히 일찍 찾아왔고 그의 두 아들은 빨리 보트를 타고 싶다며 성화를 부렸습니다.
아이고, 큰일인데요.
그는 보트에 구멍이 뚫린 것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아이들에게 보트를 타도록 승낙했습니다. 그로부터 2시간이 지난 후에 그는 배 밑에 구멍이 뚫려 있었다는 기억이 번개처럼 떠올랐고 아이들은 아직 수영에 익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누군가에게 구원을 청할 생각으로 급히 호수로 달려갔습니다.
아이들이 구멍난 배에서 사고를 당했을까 우려가 되네요.
그런데 그때 두 아들은 배를 끌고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두 아들을 포옹한 다음 배를 확인했죠. 어쩐 일인지 배에 구멍이 막혀 있었더랍니다.
수리하지 않았는데 구멍은 어떻게 된 거죠?
그는 페인트공이 배를 칠할 때 그 구멍까지 고쳐준 것이라고 생각하고 선물을 들고 그 페인트공을 찾아갔습니다. 페인트공이 말하길, 제가 배에 칠을 했을 때 대금은 지불해 주셨는데 왜 이런 선물을 다시 주십니까? 배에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당신은 페인트 칠을 하면서 발견하고 막아주셨지요. 올 여름에 그것을 고쳐서 사용할 생각이었는데 깜빡 잊어먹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그 구멍을 수리해달라는 부탁도 하지 않았는데 깨끗이 수리를 해줬습니다. 덕분에 우리 아이들의 생명을 구해주셨소. 라고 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평소에 저의 성향대로라면 부탁받은 행동만 했을 것 같은데요. 남을 배려하는 사고가 행동으로 옮겼을 때 아이들의 생명까지 구할 수가 있었네요. 사고의 방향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부분이었습니다.
자신만 생각하는 사고를 1차적인 사고라고 한다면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는 것을 2차적인 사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 충분히 이러한 2차적인 사고를 업으로 삼으신 분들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대개 희생과 봉사정신이 투철해야 하는 직업이 떠오르는데요. 경찰이나 소방관, 의사가 생각이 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 내가 아닌 남을 위해 사는 삶을 사시며 주변의 삶을 밝혀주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바로 이국종 교수님입니다.
이국종 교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증 외과 분야의 대한민국 최고 전문의이며 응급 의료 시스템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거나 의료 시스템의 현실을 알리는 곳이 있으면 인터뷰나 방송 출연을 마다하지 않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국종 교수님이라면 남들이 가기 어려워하는 곳까지 직접 가서 치료를 해주시는 분으로 저도 알고 있는데요. 본인의 몸보다 환자를 우선하는 모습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부자로 충분히 사실 수 있는 분이 어떻게 그런 삶을 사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국종 교수님이 그러한 삶을 살게 된 계기와 배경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국종의 아버지는 6.25 직후 북한과의 교전 상황에서 한쪽 눈을 잃고 팔다리를 다친 장애 2급 국가유공자였습니다. 친구들이 병신의 아들이라고 놀리는 게 두려워서 중학교 때까지 아무에게도 국가유공자의 가족이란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장애를 숨긴다는 게 쉽지 않았겠네요.
집안은 늘 가난해서 동사무소에서 밀가루를 배급받아 생활했고 가끔 술을 마신 아버지는 아들아 미안하다 라는 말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이국종은 중학교 때 축농증을 심하게 앓은 적이 있는데 치료를 받으려고 병원을 찾았지만 국가유공자 의료복지카드를 내밀자 간호사들의 반응이 싸늘했다고 합니다.
간호사들까지 냉담하게 반응했다니 마음이 아프네요.
다른 병원에 가보라는 말만 들었고 몇몇 병원을 돌았지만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병원을 계속 전전하던 중 이국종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한 인물을 만납니다. 그는 외과 의사 이학산 선생님입니다. 어린 이국종이 내민 의료복지카드를 보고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라며 말하며 진료비도 받지 않고 정성껏 치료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곤 열심히 공부해서 꼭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격려까지 해주셨습니다.
주변의 시선과 간호사들의 냉담한 반응과 비교한다면 어린아이의 마음에는 정말 큰 감동으로 다가왔을 것 같은데요.
이국종은 굉장히 어린 나이였지만 마음속 깊이 감사함을 느꼈고 그분들과 같은 좋은 의사가 되고 싶다고 꿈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려울 때 좋은 인연을 만나서 어린 나이부터 꿈을 가지고 쭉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거군요.
이국종은 자라서 의사가 되고 그를 대표하는 삶의 원칙도 생깁니다. 의사가 되어 가난한 사람을 돕자. 아픈 사람을 위해 봉사하며 살자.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한다.
이학산 선생님이 어린아이에게 베푼 작은 배려가 많은 사람을 살리는 훌륭한 의사로 만들었네요. 한 사람에게 베푼 배려가 훗날 이국종 선생님으로 하여금 더 많은 세월 동안 많은 생명을 살리게 하는 아름다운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앞서서 많은 예시들을 들어왔는데 강사님, 이를 통해서 오늘 사연자님께 어떤 이야기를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연자님의 자녀분에게 2차적 사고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대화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을 위한 배려를 한다는 것은 한 번 더 사고하는 것이고 그것은 즉 2차적 사고를 통해서 하는 것인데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사고하는 일들을 의도적으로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루에 한 번쯤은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 되어보자 라는 마음으로 생각을 행동으로 옮겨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당장은 내가 쓰레기 하나 줍는다고 해서 전체가 깨끗해질 리도 없고 오늘 하루 남을 배려하기 위한 모션을 취했다고 해서 뭔가 대단히 바뀐 부분이 느껴지진 않겠지만 분명 배려하는 사고를 하면서 사고의 폭이 넓어진 만큼 바라볼 수 있는 삶의 폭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만 생각하는 1차적인 사고가 아 귀찮아 혹은 그냥 이라는 말로 후의 결과를 생각하지 못하고 우유팩을 던지다 피해를 준다면 1차적 생각에 대한 결과를 끝까지 해보고 내가 이런 일을 하게 될 때 주변 사람들이 어떤 피해를 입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는 2차적 사고를 할 때 사고를 막는 것뿐만 아니라 자녀분께서 훨씬 행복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함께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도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2차적 사고를 통해 주변을 행복하게 만들고 가정이 평안해지는 나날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사님 오늘 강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